일단 관객이 꽉 차 있으니까.
K-팝 스타들의 도쿄돔 콘서트, 그 뜨거웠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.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K-팝을 전파한 가수들, 월드투어 시작 후 무려 세계 55만 명의 팬들을 만났다고 합니다.
오빠들은 어딜 떠도 인기가 대단하네요.
전 세계적으로 다 같이 따라할 수 있는 말이 어떤 걸까 생각했는데 오빠밖에 없더라고요.
리액션에 좀 차이가 있나요?
조금의 차이가 있어요.
열정적인 한국 팬이고요. <laughs> 다소 조용한 일본 팬, 차이점 아시겠나요? 팬들 반응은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K-팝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한결같겠죠?
오늘도 공연이 끝나면 라면을 먹으러 갈 예정인데 저희가 예전에 오사카에서 공연을 끝내고 라면을 먹었거든요. 근데 그 집에 저희가 앉았던 자리가 슈즈 자리가 지정이 됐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때 먹었던 세트가 슈즈 세트로 돼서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와주시더라고요.
K-팝을 즐거운 시간.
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K-팝